설마 포켓몬 시리즈에서 이런 걸 보게 될 줄이야. 설마 포켓몬 시리즈에서 야쿠자를 보게 될 줄이야. <laughs> 순백의 상대로 새 출발을 하고 싶니? 뭔가요 이건? 독을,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에? 복을 부르는 포푸니? 보통 이런 거는 냐옹이라는가 그쪽이 담당하지 않나? 오른손을 들고 있는 것과 금색은 금전운을 부르는 효과가 있다고 전해진다. 에... 이거는? 넌 아직 순백의 상태가 될 필요가 없어 보여. 아, 이거 약간 그건가? 그 노력치를 초기화한다던가 그런 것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음, 이거 한 사람 다 얘기를 들어볼 수는 없구나. 그래, 그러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자, 저, 저기 있는 아이템만 주워갈게요. 알았죠? 누가 버린 거지? 주워도 되지? 줍는다고 시비 걸리는 거 아니지? 어, 주워버렸다. 아. 저 그 중앙을 걷긴 싫으니까. <laughs> 중앙을 걷긴 싫으니까 차분히 옆으로 돌아서 아무도 뭐라고 안 하는 거 봐. 다들 착하다. 아니, 나도 그 머리 색깔이 보라색이니까 어떻게 녹청파에 못 들어가나요? <laughs> 자, 엘리베이터를 타시죠. 녹청파라길래 초록색 같은 이미지가 많을 줄 알았는데 보라색이다. 신기하네. 기다려주세요. 에? 어? 이 사람이 리더? 데려왔습니다. 그 뭐라고 해야 돼? 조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건가? 누군데? 호텔 제트건너로 찾아오신 분들입니다. 응? 탄이 녀석 많이 컸구만. 대타를 보내고 말이야. <laughs> 탄이랑 아는 사이야 심지어. 그건 그렇고 어째서 둘 다 말짱한 거지? 네 쪽에서 먼저 손을 봐줘서 이야기를 유리하게 만들겠다고 하지 않았나? 면목 없습니다. 생각보다 실력이 대단한 분들이셔서. 음. 아 그래? 그거 제법 흥미로운 이야기네. 그래서 너희들 무슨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러 여기까지 오셨나? 허, 저기 저분은 누구? 녹청파의 보스 카라스바님입니다. 카! 그래 보스. 나는 딱히 하고 싶지 않았는데 지프가 보스 자리를 억지로 떠넘겼거든. 에, 원래 보스는 지프였구나. 저보다 몇 배는 뛰어난 재능을 가지신 분에게 보스의 자리를 양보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만 그만. 손님들 앞에서 낯간지러운 소리라고 그래. 이런, 손님을 계속 세워두고 있었네. 하마터면 아주 무례한 사람이 될 뻔했군. 예의는 지키시는군요. 저쪽에 있는 소파에 가서 앉아. 아주 편하다고. 우리말에 예라고 대답하기 전까지는 선뜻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말이야. 에, 앉는 순간 손목에 뭔가 채워진다던가 그런 거 아니지? <laughs> 아, 정말 편하다. 좋은 소파네요. 어디서 샀어요? 그럼 이야기를 들어보실까? 내 입꼬리가 조금이라도 올라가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는 잘 알고 있겠지? 야, 커마를 입꼬리가 내려간 걸로 커마했어. 이런 사람은 못 이기지. <laughs> 그, 저희는 진지하게 이야기하러 왔어요. 타니와 연락이 되질 않아서 저, 저희가 대신 온 거예요. 애초에 그쪽에게 돈을 빌린 이유가 뭔지도 모르지만요. 흠. 타니가 너희에게 걱정 끼치지 않으려고 비밀로 하고 있었다. 뭐 이런 미담으로 해두지. 지프, 자세히 설명해드려. 어, 도시에서 사람들을 돕고 있던 타니 씨를 만난 게 모든 일의 시작입니다. 마침 도움을 받은 사람이 저희 식구여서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뭔가 곤란한 일은 없으시냐고 물어봤습니다. 그거를 딱 돈을 빌리고 튀었다고? <laughs> 야, 타니의 평가가 진짜 바닥으로 수직낙하하고 있는데 지금? 에? 이래도 되는 거야? 일단은 히로인 같은 포지션 아닌가? 그랬더니 자신이 신세지고 있는 호텔에 손님이 오지 않아서 고민이라더군요. 그래서 저희는 곤경에 처한 분들께 돈을 빌려드리고 있으니 필요하면 말씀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타니 씨가 이러시더군요. 호텔 홍보하는 영상을 촬영하고 싶은데 자금 있으면 좋겠다고 말입니다. 오, 그렇게 십만 원을 빌려드리게 된 것입니다. 십만 원. 뭐 빌린 돈 자체는 하룻밤 열심히 하면 벌 수 있는 돈이긴 하네. 저게 얼마로 불어났냐가 문제인 거 아니야? 어때? 상부상조하는 모습이 참 아름다운 이야기지? 하나도 안 아름답거든요? 그 이자가 며칠 만에 백만 원이 된다는 게 말이 돼요? 백만 원? <laughs> 며칠 만에 얼마가 불어난 거야? 에? 며칠인 거지 어디까지나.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돈을 빌려드릴 때 이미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타니 씨께서는 빠르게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하면 손님이 구름처럼 몰려들 테니 <laughs> 전형적인 전형적인 따갑대의 안 좋은 사례잖아. 다음 날이면 바로 갚을 수 있다더군요. 센스도 꽝이고 조회수는 한 자릿수인 영상에 무슨 홍보 효과가 있다고. 돈이 걸린 이야기를 대충 하고 넘어갈 수 있겠어? 뭐 중요한 문제죠. 나도 충분히 경고했다고. 아마추어가 정말로 그런 대단한 영상을 만들 수 있겠냐? 무리하지 말라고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지? 아, 왠지 카라스바가 생긴 게 그 이번 장에서는 안 나오지. 암흑가오 잘 쓸 것 같다. <laughs> 이 자석이란데. 그, 이, 이, 이자가 말, 말도 안 돼요. 얼씨구 클레임을 거시겠다. 그렇게 나와도 약속은 약속이라고. 자, 그럼 이렇게 하지. 원금은 다니와 이야기를 해볼 테니 너희는 이자를 해결해 주셔야겠어. 반대 아니야? 반대하자, 반대! 아, 원금은 내가 갚을게. 이자는 탄이랑 쇼부 보세요. 어떻게요? 이자를 갚으려 하지 마! 너희도 타니의 이자 때문에 이리저리 휘둘리는 건 싫을 거 아니야? 에, 뭐 싫긴 하죠. 당장 거금을 마련해오는 것도 힘들 테고 뭐 한 오 일 정도 열심히 노력하면은 어떻게 되지 않을까? 그러니 제안을 하지. 나 대신에 작은 일들을 좀 처리해주지 않겠어? 작은 일들. 무슨 일들? 에, 어디 금융사무소 가서 뒤엎고 오라던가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빚쟁이질 해야 되는 거 아니지. 일을 잘 처리해주면 뭐 이자를 좀 깎아줄 수도 있고. 깎아줄 수도 있다니 그런 말을 어떻게 믿어요? 보자 보자 하니까 와, 미간에 주름 봐. 이런 이런 선량한 시민을 겁먹게 하면 안 되지. <laughs> 약간 분노를 참고 있는 타입의 사람인가? 잘 들어. 내가 친절한 사람이라 이만큼 호의를 베풀고 있는 거라고. 이런 내 호의를 무시하겠다면 식구들을 데리고 호텔에 쳐들어가서 뭐 할 거죠? 포켓몬 대회를 열어주는 수가 있어. <laughs> 포켓몬 대회라니 뭐하게? 콘테스트라도 열게? 재밌겠다. 홍보 되겠는데? 자, 이제 내 제안을 받아들일 마음이 좀 생기셨나? 에? 여기서 싫다고 하면 나 혼나나? 싫은데요. 뭐야? 바, 받아들일게요! 이거 말이 통하는 친구들이라 기쁜데. 그럼 교섭 성립이네. 하, 이자가 모두 사라지려면 의뢰를 얼마나 해결해야 하는 거예요? 뭐 열심히 노력해주면 한 번에 끝날 수도 있고 계속 부탁할 수도 있고 내 마음먹기에 달렸다고나 할까? 나 그냥 여기서 엠지단 내리면 안 될까 얘들아? 엠지단 포기하고 옷도 수트랑 보라색으로 맞춰온 다음에 녹청파로 들어갈래. <laughs> 그게 내 인생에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 물론 뭐 빚은 갚을게요. 갚는데 그거랑은 별개로 나 이제 엠지단이랑 엮이기 싫은데. 그렇다는 건 계속 이대로 공짜 노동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어차피 공짜로 노동할 거 녹청파에 들어가서 정식 단원으로서 단원? 그러니까 정식 그 조직원으로서 일하면은 훨씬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되지 않겠어? 그런 심한 짓을 안 할 거라고는 못하겠네. 솔직하다.
뭐, 의뢰는 전부 이 도시를 위한 일들이니까 이왕하는 거 열심히 해보라고. 참고로 이건 타니씨와는 무관한 여러분과 우리 녹청파 간의 계약입니다. 나중에 연락할 테니 이만 가봐. 나가시는 분은 저쪽입니다. 조심히 돌아가시죠. 나와버렸다. 말 나온 김에 진짜 수트나 맞추러 가볼까? 맞출 수 있나? 하... 무서워서 죽는 줄 알았네. 무사히 나와서 다행이야. 이런 수법으로 평생 공짜 노동을 시키는 거구나? 뭐 당한 사람이 잘못이지. <laughs> 녹청파한테 돈을 빌린 사람이 잘못 아닐까? 그건 그렇고 타니크 바보. 돈을 빌린 이유가 에이제트씨 때문이라니까 무작정 화내기도 뭐하네. 화내도 돼! 이유가 뭐든 간에 여기서 돈을 빌리는 건 아니지. 심지어 그걸 우리한테 떠넘겼는데 화내도 돼! 슬슬 가주지 않을래? 거길 청소해야 하거든. 말 안 해도 갈 거거든요? 아무로 호텔 제트로 돌아가자. 음. 아, 참, 살기 힘들다. <laughs> 호텔 제트로 돌아가는데 뭐 돌아가기 전에 사이드 몇 개만 클리어하고 갈까? 또 쌓였으니까. 와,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는 좀 유쾌한데. 사람 살려! 누가 좀 구해줘! 어쩌다가 붙잡힌 거지? 아니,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지는 거야? 저기요, 옆에 사람이 붙잡혔잖아요. 거래처라고 해서 승부에서 봐줄 순 없지! <laughs> 어라? 예전에 길 가다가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Z A 로열에서 이겼더니 거래처 사람이었다고. <laughs> 어라? 내가 그걸 영상에 담았었나? 아무튼 이 사람은 대체 무슨 상황인 거야 이거? 젠장! 또 당했어! 또? 당한 적이 있다는 건가? 아, 잠깐만요. 오랜만에 컨트롤러에 배터리가 부족하네? 됐다. 아무나 나 좀 구해줘! 포켓몬의 엄청나게 강한 기술로 힘껏 부수기만 하면 돼! 부탁이야! 누군가가 포켓몬의 실에 칭칭 감겨있다. 왜, 왜 실에 감긴 거야? 높은 위력을 가진 포켓몬의 기술로 공격해서 구해주자. 뭐 그냥 불러 지지면 되는 거 아닌가? 그 건물 옥상에도 저런 식으로 있잖아요. 거미줄이. 그걸로 길을 만든 적도 있었는데. 에? 더 높은 위력의 기술 <laughs> 기술 위력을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 거야 너? 왜 너가 판단하는 건데? 화염방사. 화염방사도 안 된다고? 꽤 높은 위력의 기술 아닌가 이거? 뭐 지진 같은 거라도 써야 돼? 잠깐만요. 한 바이트. 에?
<laughs> 아니 구체적으로 몇 정도를 요구하는지 알아야지. 잠깐만, 화염방사가 몇이냐? 구십, 백 정도는 돼야 되나 이거? 잠깐만요. 그 다다다다다다다. 아, 백십. 이거 될 것 같은데. 어, 불대문자를 불꽃엄니 화염방사. 화염방사에다 넣는 게 좋으려나? 화염방사에다 넣자. 그리고 불대문자 파이어! <laughs> 사환. 겨우 빠져나온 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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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그 누구한테 당한 거예요? 이 페이검들한테 당했어. 왜 페이검한테 당하는 거야? 위험하잖아, 포켓몬이랑 같이 살면은. <laughs> 이 녀석들은 내 파트너인 페이검 삼형제인데 파트너냐? 화가 날 때마다 나를 실로 칭칭 휘감아 버리거든. <laughs> 친밀도가 낮은 거 아니야? 칭칭! <laughs> 오죽하면은 칭칭거리면서 감아버리겠다고 협박을 하고 있어. 이번엔 녀석들이 만든 집을 실수로 부숴버려서 당했던 거야. 세 마리가 동시에 칭칭 감아버리더라니까? 실수인데 좀 봐주면 어디가 덧나나? <laughs> 칭칭! 나중에 진화하면 볼만하겠다. 아, 아, 알았어. 제대로 반성할게. 근데 그만한 양의 실을 뿜을 수 있으면은 그물이나 끈을 만들어서 파는 게 낫지 않아? 고민 중. 지, 지, 진정해! 농담! 농담이라니까! <laughs> 납득하지 않았어. 도망쳤다. <laughs> 야, 짧지만 강렬한 이벤트였다. 네트볼. 좋아, 그래, 이런 걸 원했다고. 이렇게 가볍게 웃을 수 있는 그런 사이드 미션들 말이야. 얼마나 좋아. 왜 이런 옥상에 고민을 가진 사람이 있는 거지? 실례합니다. 고민은 맞나? 어, 아! 아, 그 사람이구나. 전에 옥상에서 루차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던 분 아니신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먹이를 주고 있다고 하셨죠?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 뒤로 무사히 루차블을 만날 수 있었어요. 아, 다행이다. 아주 녹초가 되어 있었지만요. 그래서? 그런데 그 일이 있은 후로 루차블이 좀 이상해졌어요. 이상해졌다니? 항상 먼 곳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마치 뭔가를 회상하고 있는 것처럼요. 아, 설마 그때 그 뜨거운 배틀을 다시 한번 하고 싶다던가 그런 거? 어? 세야! <laughs> 에, 그게 루차블의 기합이야? 기합이랄까 울음소리? <laughs> 세야 하고 오는 거야? 에? 루차블 무슨 일이야?
뭔가 싸우고 싶어하는 것 같네요. 어, 역시. 근데 나 그때랑 엔트리 다른데 괜찮니? 내가 다른 애들을 좀 육성하고 있어가지고. 띠야! <laughs> 울음소리랄까 기합이잖아 거의. 당신과 승부하고 싶다는 것 아닐까요? 음, 리벤지 매치를 원하나봐요. 네? 네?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잘... 리벤지 매치라고 하면 알아듣지 않냐? 무슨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루차블을 위해 승부해주세요. 뭐 이거는 할만하지. 음. 설마 야생의 루차블이 갑자기 메가진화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그렇겠지? 자, 우두머리 썬더볼트를 꺼내두고 <laughs> 다른 메가진화 포켓몬들도 다들 키워두고 싶으니까 승부하자! 띠야! <laughs> 거의 사람이 하는 말이라고 그거. 자, 썬더볼트로 격투랑 비행이었지 루차블이. 음, 포획은 당연히 안되고. 뭐 얼음엄니랑 번개엄니 있으니까 어지간한 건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충전해두고 다시 한번 번개엄니. 야, 폭주 상태에 비하면은 별거 아니다. 세야. <laughs> 아, 멋진 리벤지 매치였어. 또 내가 이겼지만 말이야. 포켓몬 승부가 이렇게나 멋진 거였다니. 어, 그럼 루차블을 데려가서 파트너로 삼는 건가? 그저 상대를 쓰러뜨리는 게 아니라 서로의 강함을 부딪히는 거군요. 음. 루차블. 어? 괜찮다면 나의 파트너가 되어주지 않겠어? 밥도 그렇게 줬는데 설마 여기서 거절하겠어? 먹이 주는 것 말고도 트레이너에 대해 공부할게. 설마 거절하겠어? 너를 돕게 해줘. 설마 거절하겠어? <laughs> 거절하면 재밌겠다. <laughs> 띠야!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해. 오, 이렇게 포켓몬과 사람이 인연을 맺는 걸 보게 되다니. 루차블과 승부해주셔서 감사해요. 야생 포켓몬이 도시에서 사는 건 힘들 거라 생각했었는데 포켓몬들은 제 생각보다 더 강한 것 같네요. 포켓몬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을 걱정해야지. 저도 루차블과 함께 강해질 수 있게 노력해보겠어요. 그래도 포켓몬 같은 생물이 사는 세계니까 인간도 그만큼 튼튼하지 않을까? 어, 히스이 시절 때부터 인간들은 강했어. 어. 포켓몬의 기술을 수없이 쳐맞아도 이겼다고. 어? 기합의 띠! 기합의 띠는 체력을 일 남기고 버티는 그 띠 아니던가? 이번 장에서 쓸모 있으려나? 멀티 같은 데 가면은 죄다 메가진 해가지고. <laughs> 아, 그리고 어, 이제 다음 가면 되겠다. 나중에 이 사람이랑 또 대결하고 그러려나?
음. 응. 대결 안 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가자. <laughs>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포켓몬이 나보다 위야. <laughs> 뭐야 이 불쌍한 중년 가장. <laughs> 여긴가? 어? 기유. 입은 거 보니까 그거 같은데 더블 제트포의 사람. 카나리 컬트 퀴즈왕을 이런 곳에서 뵙는군요. 너 그때 있었니? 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퀴즈왕이라면 아시겠지만 카나리님의 파트너라면 저리더프죠? 어. 저도 카나리님과 같은 포켓몬을 파트너로 삼고자 저리리를 키우고 있어요. 흠. 이제 최강의 저리릴에게 천둥의 돌을 사용해 저리더프로 만드는 일만 남았죠. 그런데 그런 타이밍에 퀴즈왕을 만난다니 이건 그야말로 기적이라고요. 왜? 왜 그게 기적이 되는 거야? 아? 그러니 저와 승부해주세요. 왜? 왜? <laughs> 이번 기회에 가장 강하고 가장 짜릿한 저리리를 골라내고 말겠어요. 아, 나름 선별을 하겠다 이건가? 뭐 그 정도는 도와줘도 되려나? 잠깐만요. 땅 타입 기술을 좀 <laughs> 땅 타입 기술을 좀 넣고 와야겠다. 자, 갑시다. 저와 승부해주세요. 음, 상대해드릴게요. 카나리 컬트 퀴즈왕기 한 수 배우면서 최강의 저리리를 골라내고 말겠어요. 저리릴은 그거지. 저리어가 진화한 상태. 음. 자, 우두머리 펜드라를 꺼내서. 야, 진짜 크다. <laughs> 새삼스럽긴 한데 우두머리 펜드라 진짜 크다. 아, 철저하게 짓밟아줄까? 이런 사이즈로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무서워하지 않을까? 실제로 보면은 나 좀 기겁할 것 같은데. <laughs> 그나마 포켓몬이니까 나름 cute하게 표현되어 있을 뿐이지. 어, 마지막인가? 다시 한번 저리릴. 여기서 세 개 다는 거 하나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정도까지는 너무 에반가? 아무튼 잡았다. 그래서 뭐가 괜찮은지 파악할 수 있었니? 카나리 컬트 퀴즈왕의 강함은 정말 짜릿하네요. 개인적으로는 두 번째가 나름 선방한 것 같거든? 과연 카나리 컬트 퀴즈왕 포켓몬 배틀 실력도 일품이네요. 졌지만 천둥의 돌을 사용할 가장 강하고 가장 짜릿한 저리리를 결정할 수 있었어요. 누구한테 하게? 전부 다한테 쓴다던가? 어? 어? 마리씨! <laughs> 오랜만이다! 아, 나오는구나 마리씨도! <laughs> 아직 멀었군요. 기유! 이름이 기유야 이제 보니까? <laughs> 어라, 그 기유야? 마니나리? 제가 뭔가 틀린 건가요? 우리 카나리님께서는 강한 저리리를 저리더프로 진화시킨 게 아니라 약한 저리리를 최강의 저리더프로 단련시킨 겁니다. 그래도 개체치라는 게 있으니까 아 뭐 그래도 병뚜껑 같은 거 쓰면은 됐었나? 그런 짜릿한 반전이! 리리리! <laughs> 이렇게 보니까 귀엽다. 모든 저리리를 귀여워하고 사랑해줘야 진정한 카친이라 할 수 있죠. 기우를 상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이 몸의 전우입니다. 내가 언제부터 네 전우가 된 거야. 기우, 더블 제트포의 결속을 다지기 위해 카친들과 함께 테크노를 하러 갑시다. 어, 가버렸다. 따라간다. <laughs> 아, 나도 여러 마리 내놓고 싶다. 좋겠다. 아, 천둥의 돌 나이스. 야, 설마 그 더블 제트포의 마니를 다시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 서브 스토리, 아니, 서브 스토리래. <laughs> 그 사이드 미션에서 등장하는 거는 저게 끝인가? 더 등장 안 하나? 계속해서 얼굴 보고 싶은데 좀 정이 들려고 하고 있는데 이쯤 되니까. 처음 만났을 때는 좀 건방진 말을 하긴 했지만 그렇게까지 나쁜 놈도 아니었고. 아? 뭐야 이거? 지하에 있다고? 지하로 들어가는 법이 아 있나? 에? 여기로 여기서 지하로 내려가는 법이 있어? 뭐야? 어떻게 들어가라는 거야? 이 근처에 녹청파 건물이 있는데 녹청파한테 묻혔다던가 그런 거 아니지? <laughs> 잠깐만, 예전에 여기서 그 저쪽 넘어가겠다고 고생했을 때 하수도로 내려가는 길을 찾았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갔더라? 기억이 안 나네. 어, 여긴 것 같다. 여기서 어, 아리아도스 잡고 <laughs> 잡고 어! 아, 이 사람이구나. 예전에 여기서 뭔가 한다고 좀 기다려달라던가 그런 말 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영상으로 보여줬었나? 안 보여줬었던 것 같아. <laughs> 여기서부터 지하수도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알아? 실은 내가 이 안에서 할 수 있는 사업을 구상 중이거든. 사업. 바로 여기 있는 폭타와 함께 뜨거운 사업을 할 거란 말씀. 궁금하다. 들어보자. 포! 야, 둘이 닮았다. 이렇게 보니까. <laughs> 왠지 모르게 닮았다. 사륜할 테니 너도 도와주지 않을래? 문은 열어둘게. 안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무슨 일이 생겨도 괜찮으면 들어오도록 해. 폭타와 새로운 사업. 어, 이건 좀 흥미로운데 뭘까? 들어갑시다.
여기서? 이 지하수도는 그거지. 전에 무크 찾겠다고 돌아다닌 그 지하수도인 거지? 아닌가? 뭐 돌아다녀 보면은 두 사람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으려나? 두 사람? 왔다. 여기야? 나 뭔가 할 거면은 그 전에 이상한 장치들이 잔뜩 있는 거기 있었잖아요. 그 방으로 부를 줄 알았는데 아니다? 여기서 무슨 사업을 하겠다고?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 어때 이 방? 적당히 축축한 것 같지 않아? 축축해야 되는 거야? 난 분명히 경고했어. 무슨 일이 생겨도 괜찮으면 오라고 말이야. 에, 뭐 상관없습니다. 에? 그러니까 승부를 걸어도 상관없지? 어, 괜찮아요. 내 폭타와 뜨거운 승부를 겨뤄줘. 어, 뜨거운 승부? 정말? 뜨거운 대답에 걸맞은 뜨거운 승부를 부탁하겠어. 미안해. 난 뜨거운 승부에는 찬물을 끼얹는 게 취향이라서. 폭타가 나왔구나. 바로 폭타를 보낼 줄은 몰랐는데. <laughs> 좀 더 다른 걸 쓸 줄 알았는데. 아, 뭐 네 취향이 그렇다면야 뭐 상대해줄게. 자, 샤크니아 나오시고. 와, 세다! 역시 지진이야! <laughs> 메가진화? 메가 샤크니아. 크다! 자, 이걸로 끝? 야, 모처럼 내가 메가진화를 시켰는데 이걸로 끝? 뜨거워질 수만 있으면 저도 오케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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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물타입 기술을 맞아서 식을 줄 알았는데 내 물타입 기술을 열탕으로 바꿔버렸구나. <laughs> 졌지만 열기가 적당히 달아오른 덕분에 드디어 시작할 수 있겠어. 뭐하게? 폭타 사우나를 말이야! 허. 폭타의 호간에 있는 일만 도의 마그마로 이곳을 후끈하게 만들어서. <laughs> 일만 도의 마그마 같은 소리하고 있네 진짜. <laughs> 보통 그런 거 근처에 있으면은 열 때문에 사람이 쓰러지지 않아? <laughs> 뭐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 말 하고 있네 진짜. <laughs> 아니 뭐 도감에 그런 설명이 써있긴 할 텐데 좀 과하다고 수치가 이것저것. 일만 도의 마그마 같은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완벽한 열기의 사우나로 만드는 거야. 이름 그대로 폭타 사우나! 그 시한테 허락은 받았죠. 미르시티 시장이라던가 그런 사람한테. 이건 엄청난 사업이 될 거라고! 불법 사업이라던가 그런 거 아니지? 접근성이랄까 불법 아니야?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불법인데. 에, 여기서요? 듣, 듣고 보니 그렇네. 사우나의 안성맞춤인 장소지만 접근성은 생각하지 못했어. 접근성의 문제가 아니라고! 아, 포켓몬들. 우라! 뭐야, 야생 포켓몬이잖아.
찍찍! 이, 이 포켓몬들 엄청나게 기분 좋은 모양이네. 설마 이 녀석들 폭탄 사우나가 마음에 든 건가? 그래, 결심했어. 여기를 야생 포켓몬들을 위한 와일드한 폭탄 사우나로 만들겠어. 그러면 돈은 못 벌잖아요? 그 야생 포켓몬들한테 무언가를 제공하는 대신에 이제, 그러니까 이 사우나를 제공하는 대신에 뭔가 아이템을 받겠다던가 그런 건가? 뭐 그런 사업도 하나의 재미라고 생각해. 어, 그래, 열, 열, 열심히 하세요. 아씨, 나름 기대하고 들어왔는데 결국 배틀이었어. <laughs>